더 드셔야죠. 많이 먹어야지 키도 크고 잘생겨지지.
빡콩 부부.
빠콩 부부.
시우야, 추석인데 갈 데가 없어.
음.
우리 시우 보여줘야 되는데 보여줄 수가 없어. 저희 시우가 이제 팔십 일이 됐는데 원래는 친정은 가까워가지고 친정을 가려 했는데 아, 이게 뭐 감기 걸린 사람도 있다 그러고 그래서
<laughs>
너무 억울해. 음, 시우 보여주려고 한복도 샀는데 시우 한복 샀는데 오빠 우리끼리 분위기만 내자.
우리끼리.
명절 분위기만 내자. 아니 땅콩이 한복도 시우랑 세트로 맞췄단 말이야.
그치, 보여주려고.
근데 보여줄 곳이 아무도 없어.
아, 이번에 가족 중에 이제 몇 분이 감기도 걸리고 코로나도 걸리고 지금 저희가 나갈 상황이 아닌 것 같아가지고 일단은 간단하게 어머니 집에 가가지고 이제 전 부치는
전 못 붙일걸? 애기 봐야 되니까.
좀, 아, 그렇지. 그냥 간단하게 그냥 어머니 뵙고 오려고 합니다, 그냥. <laughs>
저희 친정은 어, 걸어서 이십 분? 차로는 진짜 십 분도 안 걸려서 잠깐 거기서 약간 음식 좀 얻어오고 <laughs> 애기 좀 보여드리고 그냥 그걸로 만족해야 될 것 같아요.
음.
시댁은 또 차로 네다섯 시간이 <laughs> 걸리기 때문에 아직은 애기가 못 갈 것 같고 어, 시댁은 이제 백 일 좀 지나서 애기가 조금 나아졌을 때 한번 찾아뵙는 걸로.
지금 애기가 두 시간 이상 차를 타기가 좀 힘든 상황이라서 좀 향후에 좀 괜찮아졌을 때 가려고 합니다.
맞습니다.
땅콩이 그치?
이, 이렇게 주먹고기를 열심히 먹고 있는 우리 아들.
아직도 먹고 있어?
음.
아휴, 이 녀석. 땅콩이 녀석. 아우, 뽀뽀하지 마. 뽀뽀하지 마.
주먹고기 먹으면서 트름 마셨어.
귀여워. 진짜, 진짜 조그맣다.
카메라로 보니까 더 작네. 어. 이런 애를 차를 끌고 어떻게 네 시간을 가?
어, 힘들지. 왕복 여덟 시간이야.
<laughs> 얘는 괜찮은데.
그치, 땅콩이는 잘 참지. 화장실도 잘 참고.
저희 이제 집에 할 것도 없는데 한 갈 데가 없어요.
갈 데가 없어. 명절인데 갈 데가 없어. 한복 입히고 영상통화라도
음, 맞아.
해봅시다. 우리 시우 옷 입어볼까?
그래도 궁금하실 거야. 땅콩이도?
시우 왜 이렇게 오늘 <laughs> 얼굴이 빵떡?
얘 자꾸 가려고 해.
얼굴이 귀엽네.
엄마한테.
너는 왜 엄마한테 오는 거야? <laughs> 아빠 옆에 있으면 되잖아.
너 왜 여기 봐? <laughs> 다 가린다, 다 가려. <laughs>
땅콩이 이제 말해야지. 私は 유튜버 です.
유튜버 데스.
땅콩이는 유튜버.
<laughs>
시우 옷 갈아입어보자. 한복 입어보자.
이게 시우 거고 이게 땅콩이 거.
이게 땅콩이니까. 약간 나름, 나름의 어 뭐라 해야 되지? 커플룩 느낌으로 준비해봤어.
<laughs> 이쁘게 생겼네. 야, 진짜 특이하다. 애기들, 와, 옷도 이렇게.
아직은 시우한테 크긴 한데
음.
그래도 설날에 입을 수 있을 것 같아.
음, 한번 입혀보자.
응. 우리 아가 자는 거 아니에요?
어, 주먹 쥐고 자는데?
한번 입어볼까?
<laughs> 입어보자. 땅콩이도 입어볼까요? 어디 가는 거 아니야, 땅콩아. 가는 거 아니야, 가는 거 아니야. 깼어.
입어보자.
네.
시우 먼저 입을까?
네.
땅콩이 먼저 입을까?
시우부터.
시우부터.
음.
시우부터 입어볼까요? 땅콩 비켜요.
땅콩 일로 오세요.
땅콩이 아니에요.
땅콩 일로 오세요.
내려오세요. 아니야.
우리 아들 똥 쌌어요.
똥 싸고 왔어요. 밥 먹은 지 얼마 안 돼서 배가 빵빵해요. 귀여워요. 귀여워요.
<laughs>
자, 우리 아가 옷도 벗어볼까요?
아, 귀여워. 털 뭐야?
<laughs> 더 귀엽다.
설날에 진짜 잘 어울리겠다. 그때는 좀 커서. 지금은 접어야 돼. 지금은 조금 멋은 없지만 접고. 어, 이거 안에 이렇게 잠그는 게 없네. 겉에만 있네.
음. 아, 이뻐. <laughs>
내가 바로 화랑이다. 어, 아, 너무 귀여워. 어떡하지? 시우야, 너무 귀여운 거 아니니? 진짜 예쁜데?
어, 진짜 이쁘다. 한숨 쉬는데 얘는?
누운 채로 사진 좀 찍자.
엄마 행복하다.
우리 아들 안 더워요? 괜찮아요? 머리띠가 커요.
시우 좀 있으면 말하겠는데? <laughs> 엄청 컸네.
엄청 컸어요? 수유 쿠션에 앉혀볼까?
응. 엄마 계속 쳐다본다.
엄마 이거 뭐예요? 귀여워.
시우 웃으면 더, 더 이쁜데.
우리 시우 조금 쉬어요. 어우구 힘들죠?
아, 머리 다 떨어진다.
<laughs> 네, 너무 커요. 이리 오세요. 어디 가세요?
강제로 잡혔어 지금.
땅두랑 얼른 입읍시다. 우리 아가 힘들어요. 옳지. 누우세요. 라고 앉으세요. 옳지. 이렇게. 땅콩이 빨리 할 수 있지?
저게 조리개 아니야? <laughs> 얘 이거 이거 원래 사람이 하는 거 아니야? <laughs>
왜 이렇게 여자가 돼?
왜 이렇게 다 속옷해졌어 <laughs> 이거.
우리 아가 진짜 얌전히 있는다.
땅콩 일로 앉아. 땅콩 앉아. 옳지. 기다려. 땅콩. 땅.
땅콩아, 땅콩아 이거 맘마 기다려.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기도를 기울이도. 올라가세요. 여기로 올라오세요. 올라오세요. 옳지. 야, 야 그걸 다 가져가면 어떡해.
아, 시우야.
씹고 있어.
시우야. 어. 아이고. <laughs>
<laughs> 기대는 거야? 너무 웃기. 앵기는 거 아니야?
귀여워.
<laughs> 애 입이. <laughs> 땅콩이 만지고 싶은가 봐. 뭘 봤다 지금 시우.
이거 먹고 싶은 거 아니야? 난 털옷이 먹고 싶습니다. 너무 귀엽다.
아니 옷이 이쁘다 근데.
땅콩 일로 와. 이거를 가족들 보여주면 얼마나 난리가 났겠냐고. 내가 아쉬워 안 아쉬워? 귀엽죠?
네, 너무 귀여워요. 자, 추석 인사합시다.
대보 뭐라 해야 되지?
세 번. <laughs> 나 순간 헷갈렸어.
<laughs> 추석인사 뭐죠?
<laughs> 즐거운 한가위 되세요. 이렇게.
즐거운 한가위 되세요. 예! 예! 한가위 되세요. 날아갈 거예요.
땅콩 인사.
또 인사.
옳지, 절 받으세요.
옳지. 한가위 되세요.
<laughs> 무슨 머리 떨어졌어.
어. <laughs>
<laughs> 즐거운 한가위 되세요. 땅콩 인사.
옳지.
옳지. 알았어, 알았어, 줄게, 줄게, 줄게. 알았어, 알았어, 줄게. 자, 자, 자.
우리 영상통화 할까?
아, 땅콩이는 입금이 돼야지. 잘해. 아, 씨. 어이, 새끼. 야, 너 오늘 뭐, 얘 약간 그 관상 보는 그런 사람들 같은데? 인상이?
땅콩이?
점 보는 사람 있잖아, 약간.
<laughs> 모자가 좀 간사해 보이네.
<laughs> 땅콩이 옷도 귀엽다.
시우 자꾸 털 먹어요.
시우야, 시우야, 시우 아빠 볼래요?
아, 그래요. 기분 좋아요. 시우 좋아요. 좋아요. 안녕.
앉아. 옳지, 앉아. 붙어, 여기 붙어. 여기, 여기, 옳지, 옳지, 여기. 앉아. 옳지. 기다려.
기다려. 이제 이거 해야 되는 거 아니야?
할래?
네.
씌워줘. 코, 코 집어넣어요. 귀 빼고. 귀 빼고.
응.
밑에 잠가줘요.
됐어. 좀만 기다려. 줄게. 기다려.
안 받으시면
안 받네. 하빈이 해볼까?
좋아.
뭐야?
<laughs> 에이.
<laughs>
이모.
앉아. 땅콩 앉아.
기다려봐.
앉으면 줄게. 앉으면. 앉으면 줄게.
보여?
에이.
<laughs> 저렇게는 보지도 않다고.
<laughs>
원래 이렇게 이, 이렇게 가려고 했는데
시우, 땅콩. 시우, 땅콩. 아, 이쁘다.
시우 한복 입었어요.
나. 근데 갈 데가 없네.
갈 데가 없어.
갈 데가 없어. <laughs>
근데 갈 데가 없어요.
갈 데가 없네.
옷도 이쁜데 땅콩이.
음. 오늘 뭐해 그러면?
이러고 있을 건데.
<laughs>
아무것도 안 해?
<laughs> 불쌍하냐?
내가 갈까?
아, 야, 넌 가서 요리해.
내가 뭐 도와줘야 되냐 하니까 냉커피 타래.
어.
우리 잠깐 들릴까?
응. 오라는데?
<laughs> 알았어. 조금 이따가 갈게.
응.
음, 땅콩이 빼고.
안녕.
아, 요리하잖아. 땅콩이 털 날려.
전화 일단 해봐야 되겠다. 할아버지! 네, 주성입니다. 아쉽다.
주무셔?
음, 어머니는 주무시고 아버지 잠깐 나갔대.
응. 아이고.
아쉽다. 땅콩아, 너 진짜 약간 얍삽하게 나온다. 공부 잘하는 것보다 그 옆에서 약간 깐죽거리는 애 있잖아.
아, 왜 그래?
<laughs>
이모한테 갈까? 아니, 이렇게 격한 걸 보고 싶었던 건 아니고 그저 옆에 와주기를 바랬는데 <laughs> 너무 격한 거 아닌가요?
얘는 스카이다이빙 하고 있다, 자기야. 머리 휘날리면서. <laughs> 시우가 땅콩이 옷이 이쁜가 봐. <laughs> 계속 쳐다보는데.
아, 진짜. 시우, 너 넘어갈 것 같은데? 넘어갈 것 같은데?
지금 넘어가면 슬라이트다. <laughs> 안 되지? 가자, 산책. <laughs> 야, 이거 땅콩이가 문제가 아니라 이 모자가 문제구나. 시우야, 시우야. 아이고 이뻐요. 아이고 이뻐요. 아이고 이뻐요. <laughs>
지금 동그랑땡 하고 있고 잡채랑 그 버섯도 하려나 봐.
응.
버섯만 하면 끝이야. 거의 다 하긴 했어.
음. 아, 버섯전 맛있지.
많이 했네.
아, 난 깻잎전도 좋아하는데.
어, 깻잎전 했지, 이미. 많이는 안 한 것 같은데. 파, 파.
시우 진짜 잘 잔다.
어.
아이고,
좋아요.
오늘은 지금 컨디션이 안 좋아요?
<laughs> 오늘 안 웃어주네?
응. 오늘은 왜 안 웃어주는 거야?
제가 지금 웃을까 말까 고민 중이거든요.
아, 엄청 잘 웃어주면서? 아이고, 아이고. 올 때 힘들었어? 어느 사이에 힘들었어. 음.
<laughs> 시우 웃기기다. 시우 웃기기.
아, 그 냄새가 나지?
한 번 안 웃어주네.
웃기기 힘들어.
어.
땅콩, 땅콩이 시우에 들어가자.
들어가자. 시우 들어가자.
멋있지, 수.
우와, 맛있다. 너 먹어볼래?
여기다가도 가, 이걸 넣는다고? 또 어디서 카레도 넣는다고도 하던데.
아, 나 지금 펄 먹었는데.
<laughs>
지금 입안에 펄이 있는 중. 맛있어, 맛있어.
나는 안 먹고 그냥 했던 것 같은데.
시우 줄 거 아닌데?
은사 거는 그거야? 그 위에 있는 거?
맛있지?
음, 맛있어, 맛있어.
<laughs> 넌 똑똑이. 귀여워.
<laughs> 힘들어요.
콩에다가 밥 말아볼까? 그게 낫겠지.
우리 아들 코 골면서 자요? 우리 왜 이렇게 지쳤지?
멀리 나오지도 않았는데
넉다운이다.
차로 몇 분이었지? 오 분? 오 분밖에 안 걸리는 곳에 왔는데 우리 아들도 기절하고
우리도 기절했지.
같이 잠들었어.
여기 작은 수박 하나 있는 것 같아.
키위, 키위.
아, 키, 키.
여러분, 우리 아기 이쁜 것 좀 보세요. 동네 사람들.
내 품을 좋아하네. 내 품을 더 좋아하네.
그러네. 당첨.
어? 꽝. <laughs>
당첨.
뭐, 복불복이야? 너 아니면 나야? 그냥.
둘 중에 한 명.
추석 잘 보내세요.